안녕하세요. 난초와산입니다. 이야, 저번에 한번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 난초입니다. 우리 총무님 난초입니다. 기가 막히게 피습니다, 꽃이. 산채품입니다. 산반단엽. 산반단엽에서 이런 꽃이 폈습니다. 원래 대박입니다. 전면 원판 산반화가 폈습니다. 이야, 한번 보십시오. 참, 라사지가 멋지게 들었습니다. 이 자세히 보시면 산반도 전면 산반이 들었습니다. 동심도 안 멀어지고 설 한번 보십시오. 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대박입니다. 대박. 라사지 한번 보십시오. 자글자글자글합니다. 원래 첫 꽃 달았답니다. 지금 자세 잡고 내일 출품하려고 지금 자세 잡은 상태입니다. 이야, 참 이런 게 하나씩 나와줘야 되는데 참. 단엽에서 이런 난초 피기 정말 어렵습니다. 이야, 정말 좋습니다. 잎은 산반단엽입니다. 키도 한 뭐 10cm, 15, 10cm 조금 넘겠네요. 대단합니다.
여기 내일 뭐 11시에 돼서 오신다고? 그러면은 뭐 대기하고 예예 자세하고 저는 하나만 가오신다며, 그죠? 두 개? 한 개짜리?
기가 막힙니다.
내거 소신 그거는
좋습니다.
예, 만불소입니다. 기가 막히네요, 화형이.
차라리 그런 거보다 뭐.
전시장에 가면 상 타는 게 이 화형입니다. 만불소.
아니, 이거 세우면 되지. 아까 그 뒤에 거, 이 중간에서 이렇게 왔잖아.
아쉽게 꽃에 한 대 달았네요.
근데 좀 많이 다르다고.
화형은 끝내줍니다.
굉장히
오리지널 만불소입니다. 1, 2, 3 중에 오리지널입니다.
이게 요정도 올라와주면 맞는데.